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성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특성급 경주에서는 대박이 안경주 연출이 되면서 정종진이가 결국 태만 실격을 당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올 들어 가장 큰 배당이었던 팔백 배, 삼복승에서는 가장 큰 팔백 배가 터지면서 이변이 발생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오늘도 조금은 조심스럽게 특성급 접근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의 관심 경주는 십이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배당 가능한 경주는 십삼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배당 가능한 십삼 경주 결승 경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기자님, 이번 경주 뭐 성종진이가 빠져나가면서 이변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그런 상황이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번 경주 정종진 선수가 빠지면서 비슷한 선수들이 아, 다툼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배당 가능성 타진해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일단 앞선에서 힘을 쓸 선수들이 대거 포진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 번 이정우라든지 삼 번 이으뜸, 오 번 유태복 선수가 앞선에서 정면 대결에 나선다면 저는 추입형 복병에 의해서 배당이 만들어질 것 같은데 저는 그 선수를 육 번 윤민우 선수로 보고 싶습니다.
네. 네.
육 번 윤민우 선수 전일 대단했습니다.
아, 네.
직선에서 뭐 혼자 모터 단 듯이 직선에서 추입력 발휘 나가는 모습이었는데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네.
아, 금일은 삼 번 이으뜸 선수와는 뭐 이십 기 동기생이고 일 번 이정우 선수와는 지역적인 연합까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들의 선행을 육 번 윤민우 선수가 활용해 나간다면은 깜짝 우승까지 아, 차지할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요즘 이십 기 선수들의 상승세가 정말 대단하거든요. 전일도 음, 사실 윤민우 선수도 선전을 펼쳤습니다만은 그, 그 최종근 선수, 뭐 이러한 선수, 그리고 이으뜸 선수, 이러한 선수들이 이십 기가 무려 세 명이나 입상권 진입을 성공시킬 정도, 정도로 이십 기 선수들의 상승세가 뚜렷하다는 점. 육 번 윤민우 선수, 강력한 추입 승부를 보유한 선수입니다. 눈여겨봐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십삼 경주까지 살펴보고 십사 경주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정경진 빠지면서 대타 출전하게 된 이 번 이용주가 뭐 강자로 나서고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이용주가 과연 어떤 선택할 것이냐 관건인데, 어떻게 보면 연대 세력도 있고 후미권 몸싸움을 통해서 확보해 나갈 선수도 있다는 점에서 이용주 입장에서도 상당히 복잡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자칫 이용주가 딴만 먹었다가는 이번 경주 그대로 배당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그런 편성이라는 점에서 다소 좀 신중한 전략 필요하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일단 후차권 선정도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점 때문에 설 기자님이나 저나 어, 십사 경주 잘 분석해서 좋은 차권 알려드리겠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이용주 어, 빠질 수도 있어요.
네네.
대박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과감한 승부 한번 권해드리겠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 이번 이용주 선수가 대타로 있으면서 사들이, 어, 사실상, 어, 경기에 대한 출전 준비를 완벽하게 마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용주 선수도 이번 경기 딱히 활용할 만한 선수도 없어요. 선행형 선수가 없기 때문에 본인이 끌고 가야 되는데 끌 긴 거리 승부를 감행한다면 막판에 덜미 잡힐 수 있는 경주입니다. 신중하게 접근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십사 경주까지 살펴봤습니다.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 십이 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특성급 십이 경주는 그나마 강자를 피한 오 번 김동관 선수가 복승식 축으로 안정감이 있지 않겠는가, 얼마만큼 인정을 받느냐가 관건이 되겠는데 칠 번 최종근 선수, 그리고 이 번 공민호, 일 번 김우현, 이러한 선수들이 도전 상대로 나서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칫 오 번 김동관도 사-, 솔직히 이번 경주는 무너져도 할 말이 없는 경주입니다. 신중하게 접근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주력 선수 김동관와의 전법적인 공조가 가능한 주력 선수 권승철 기자님께서 먼저 추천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뭐 전혀 김동관이 물긴 제대로 물었습니다. 정종진 뒷자리 마크해 나가면서 결승 진출까지 한번 노려봤습니다만 어, 정종진이 무너지면서 김동관까지 함께 무너졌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뭐 결승 진출이 좌절이 된 모습을 보여주고 말았었는데 아무래도 공백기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예전의 기량 활약까지 올라오진 못하고 있습니다.
네네.
하지만 저력이라는 거 무시할 수 없어요.
네네.
뭐 직전 회차 경주 때도 어, 취입 나서는 모습을 보여줬었다는 점에서 타겟은 최종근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문제는 최종근의 시속도 만만치가 않고 최종근의 뒷자리를 노리는 선수도 꽤 있기 때문에 김동관이 최종근을 편안하게 마크해 나가면서 여유있게 넘어설 수 있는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네.
힘을 써줄 수는 있기 때문에 마크만 된다면 어, 취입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만 크게 넘어설 수 있는 입장은 아니기 때문에 오 번과 칠 번 동반 입상은 기본적인 전략이 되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칠 번이 끌고 오 번이 따고 들어가는 그림. 오 번과 칠 번의 독립상 기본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오 번하고 칠 번이 정면 대결 양상으로 경기가 풀어진다면 이변 가능성 어느 정도 있고 중배당 가능성 정도는 염두를 해야 되는 그런 경주인 것 같습니다. 어, 나기자님, 이 오 번하고 칠 번이 타협을 이룰 가능성보다는 사실 정면 대결 가능성도, 어, 상당히 높은 경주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오 번 김동관 선수, 아, 연이틀 고전을 했죠. 연이틀 고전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뭔가를 보여주는 경주에 나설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뭐 연대 가능한 선수도 있죠. 이번 공민우 선수가 후미권 견제 나간다면은 칠 번 최종근 선수, 아, 오 번 김동관 선수가 충분히 견제에 나갈 수도 있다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네네.
오 번이 아, 긴 거리 나서고 이를 이번 공민우 선수가 활용해 나가면서 후미권 견제 나가면서 직선 추위까지 노려볼 수 있겠고, 오히려 뭐 김동관 선수가 칠 번을 크게 넘어서면서 뭐 체력 소진한다면은 그 뒤를 따를 이번 공민우 선수가 추입에 성공하면서 우승권 진입까지 노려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오 번 김동관 선수가 이번 경주는 강자로 나서고 있기 때문에 태만 실격에 대한 부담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긴거리 승부를, 어, 의도적으로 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일, 이 번 공민우가 이러한 점을 역으로 이용해서 막판 따고 들어가면서 이 호나 이 칠 경주권, 이 칠이나 이 호 경주권으로 중배당 만들어줄 수 있다는 점에서 중배당은 이 번 공민우에게 기대를 한번 걸어봐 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은 오 번, 칠 번, 오 번, 칠 번 주력으로 넣고요. 이 번 공민우 선수의 역습 가능성, 이 호나 이 칠 경주권 가능성에 대해서는 소액 한번 노려봐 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특성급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내일 육육사공 현장속보, 그리고 육오사삼 현장속보, 케이알레이싱 경륜어플 현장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일요 경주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